83번. <clears throat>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변 AB와 변 AC를 각각 지름으로 하는 두 원 O1과 O2가 있다. 얘가 지름이라고 했어. 이 원의 지름. 이 선도 이 원의 지름이라고 얘기했고, 근데 이 원이 또 두 점에서 만나. A와 D에서. 맞아요? 그런데 선분 AD, AC, BC, AB가 순서대로 4개의 연속된 짝수일 때, 근데 알 수 없잖아, 얼마인지는. 근데 연속된 짝수면은 2나 4나 6이나 8 이런 관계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어떻게 잡는 게 가장 편할까? 가장 작은 것을 우리는 2n이라고 잡아버릴게. 뭐 이걸 x로 잡는 사람도 있어, 있기는. 나 2n으로 잡을 거라고. 2의 배수니까. 이해됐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얘를 x로 잡으면 얘는 x 더하기 2, 얘는 또 2가 커진 거지, 짝수니까. x 더하기 4, x 더하기 6으로 잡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얘를 2n으로 잡으면 얘는 2n 더하기 2, 2n 더하기 4, 얘는 2n 더하기 6이라고 잡는 사람이 있겠지. 그죠? 맞냐? 다 같은 내용이야. 뭔 말이 됐어? 근데 나는 그냥 2n으로 잡을 거라고. 상관없지? 상관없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됐어요? 자, 얘라고 잡았어. 그럼 이 길이가 지금 2n, AC는 2n 더하기 2, BC는 2n 더하기 4, 얘는 2n 더하기 6이 됐겠지. 그죠? 자, 이때 O1과 O2의 넓이의 합, 이거 S래. 야, 그러면 이 원의 넓이는 얘가 지름이라면서. 아까 얘가 지름이라며. 그럼 이 길이가 지금 얘라며. 2n 더하기 6. 그럼 반지름의 넓이, 반지름이 필요하지? 원의 넓이는. 반지름은 뭐야? N 더하기 3의 제곱 파이가 원의 넓이가 되겠죠? 원의 넓이 더하기 O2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얘가 지름이라고 했어. AC가 얘라고 했어. 2n 더하기. 그럼 반지름은 n 더하기 1이네. 그럼 그거의 제곱 파이가 지금 S라는 넓이가 되겠죠. 근데 얘는 계산이 되잖아, 지금. 그죠? 얘 전개하면 n제곱 더하기 6n 더하기 9, 거기에다가 얘 전개하면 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1, 그거의 파이로 묶을 수가 있죠. 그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여기다 적을 거야. 그럼 S라는 넓이는 2n제곱 더하기 8n 더하기 10의 파이가 됐겠죠. 이거 2로 약분하거나, 그래서 약분은 안 돼. 2로 묶는 건 상관이 없지만 약분은 안 돼. 이게 무슨 말인지. 그러면 얘 굳이 건들지 마. 그냥 s는 얘라고 할 거야. 이해됐어요? 그런데 가만히 봐봐. 파이분의 s를 구하래. 그럼 얘를 지금 파이분의 s는 얘를 파이로 나눈 거니까 얘 약분하면 2n제곱 더하기 8n 더하기 10인데 이게 답이냐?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거는. 숫자를 계산하라는 얘기 이렇게 써놓은 사람이 있어. 누구 마음대로 어떻게 하냐? n이 2n이 얼만데? 나도 모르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이 값을 계산하라는 건 맞다 이 말이야. 근데 이게 얼마인지 실제 숫자를 적으라는 얘기지 지금. 그죠? 무슨 말 이해됐어요? 됐냐? 무슨 말인지? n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라고 지금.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잘 봐. AD가 지금 얘가 2n이라고 했고 AC의 길이는 2n 플러스 2라고 했고 BC의 길이는 2n 더하기 4라고 했고 얘는 2n 플러스 6이라고 했어. 어떻게 구할 거야 이거? 자, 잘 들어. 우리가 얘 혹시라도 얘가 직각은 아니다. 직각이 아닌데 혹시라도 여기를 직각이라고 지 마음대로 생각해가지고 얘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또는 얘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얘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얘랑 얘랑 곱한 값은 얘랑 얘랑 곱한 것 같다라고 쓰면 안 되겠지. 문제는 전혀 달라. 이거는 여기가 직각이라고 할 수 있어? 못하잖아. 이거 안 된다고. 무슨 말 이해됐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줘야 돼? 니네 얘가 지름이라는 게 중요해. 그죠? 지름이라면서. 니네 원에서 여기가 지름이면 여기는 항상 직각이지. 지름이면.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는 직각이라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이 원만 봐. 이 원만. 이 삼각형 얘가 지름이라면서 그럼 원주각은 직각이라고. 얘도 얘가 지름이라면서 그럼 이 원을 따지면 여기도 직각이란 말이야. 여기는 직각인 건 맞지. 그죠? 그럼 니네 뭐를 알 수 있냐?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맞아요? 이 길이. 그럼 니네 이 길이는 뭐냐? 여기다 적을 거야. 빨간색으로. 얘가 지금 2n 플러스 6이라고 했어. 그럼 얘의 제곱 2n 플러스 6의 제곱에서 얘의 제곱을 뺀 길이가 이 길이지, 지금. 그럼 빼기 4n제곱이 이 길이야. 이해됐어, 안 됐어? 그 다음에 이 길이 구할 거야, 이 길이. 이 길이. 이해됐어요? 그럼 이 길이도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2n 플러스 2의 제곱에서 얘의 제곱을 뺀 거야. 빼기 4n제곱을 한 게 이 길이가 됐겠죠? 근데 이거 뭐하냐? 이거 두 개를 더한 길이가 얘가 돼야 되죠. 지금 여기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이해됐어요? 자, 이제 풀 거야. 그러면 얘 전개할 거야, 이제. 얘 전개하면 4n제곱 더하기 12n의 2배, 24n 플러스 36 빼기 4n제곱 더하기 루트. 얘도 전개하면 4n제곱 더하기 곱하면 4n인데 2배는 8n 더하기 4 빼기 4n제곱 이것이 2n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사라져 버릴 거고, 그럼 루트 24n 더하기 36 더하기 루트 얘도 4n제곱은 사라져 버리겠네. 8n 더하기 4 이것이 2n 더하기 4. 이 관계가 성립을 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맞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 거야? 루트가 양쪽에 두 군데나 있으면 안 돼. 그죠? 이 식이 좀 복잡하겠네. 얘 근다고 묶이면 나오나? 4, 4로 묶이겠네. 아, 얘 4로 묶는 게 낫겠다. 얘 4로 묶으면 6n 더하기 9가 되겠죠. 물론 12로 묶어도 되는데, 뭐만 이해됐어? 밖으로 꺼내려면 4로 묶는 수밖에 없지. 제곱수는 4니까. 얘도 4로 묶어버릴 거야. 그럼 2n 플러스 1. 이것이 2n 더하기 4이면 루트 4는 2로 나오겠죠. 얘도 2로 나올 거고 2n 더하기 1은 남아있을 거고 이것이 2n 더하기 4라는 식이 됐겠죠. 그럼 2로 나눌 수 있잖아. 그럼 루트 6n 더하기 9 2n 더하기 1은 n 더하기 2라는 식으로 좀 간단히 할 수 있지, 일단. 이때 얘를 제곱해버리면 되는데 이 상태 제곱해버리면 또 루트가 또 나와. 그렇지? 얘를 한쪽으로 넘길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루트 6n 더하기 9는 n 더하기 빼기 루트 2n 더하기 1. 이거 좀 식이 복잡하게 나와버리네.
이해됐어요, 지금? 자, 에이, 그냥 해. 우리 얘 제곱해버리면 뭐가 돼? 6n 더하기 9가 되겠죠? 맞아요? 얘 제곱하면 n 더하기 2의 제곱. 맞아요? 곱하면 마이너스 2 가로치고 n 더하기 2 루트 2n 더하기 1이 됐겠죠? 얘 제곱하면 플러스 2n 더하기 1이 나왔을 거고. 맞아요? 아, 그러면 얘 일단 얘 넘길 거야. 얘 2n 빼주면 4n 더하기 8이 됐겠죠? 얘도 물론 전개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보자. 식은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얘는 또 뭐가 돼? 얘는 4로 묶어버리면 n 더하기 2가 돼버리겠지. 야, 그럼 잘 봐봐. 얘하고 얘가 같대. n 더하기 2로 나눠도 되지. 맞아요? N 더하기 2로 나누면 4는 n 더하기 2 빼기 2 루트 2n 더하기 1이 됐겠죠. 얘를 넘길 거야. 2 루트 2n 더하기 1은 얘 4 넘어가면 n 빼기 2가 됐겠죠. 양변을 또 제곱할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 루트가 없어지니까. 얘 제곱하면 4 가로 열고 2n 플러스 1은 얘 제곱하면 n제곱 빼기 4n 더하기 4가 됐겠죠. 8n 더하기 4는 n제곱 빼기 4n 더하기 4. 우변으로 다 넘길 거야. 그럼 마 12n 없어져 버리죠. 는 0이 돼버리겠네. 그럼 n은 n 빼기 12는 0. 그럼 n은 0이거나 n은 또는 n은 12인데요. 니네 아까 뭐였어? 얘를 2n으로 잡았지. N이 0이면 얘가 길이가 0이 돼버리는데 말이 안 되죠. 맞아요? 따라서 n은 몇? 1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얘는 될 수가 없다고. 이해됐어요? n은 12야. 12. 아까 우리 얘 구하면 된다 그랬지? 맞아요? n이 12가 됐다고 했어. 그럼 얘 144야. 12의 제곱. 144에다 2 곱하면 얼마야?
288.
144의 2배니까 288이 되겠죠. 12 곱하면 96이 되겠지? 더하기 10이 되겠네. 얘 더하면 4, 8, 3. 10 더하면 3, 9, 4. 답은 394. 이해됐어요?